진정한 그래플링의 최강자를 가리는 대회 ADCC. 2년마다 한 번 세계 최정상 선수들이 격돌하는 이 전장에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가 등장합니다. 쉬화이칭, 우리에게는 익숙치 않은 이름의 중국인. 그가 상대할 이는 다름 아닌 디오고 헤이스, 2022 ADCC 챔피언이자 베이비 샤크로 더욱더 유명한 사내. 과연 이 중국 선수가 세계 챔피언과의 맞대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한국, 중국, 일본 이 동아시아 3국의 경쟁은 그야말로 뜨겁습니다. 올림픽, 월드컵, 그리고 각종 스포츠 대회에서 이 세 나라가 맞붙을 때마다 분위기는 살벌해지죠. 그렇다면 그래플링, 주짓수 씬은 어떠할까요? 사실 레슬링과 주짓수에서 일본은 정통적인 강호였습니다. 레슬링이야 이번 올림픽에서 보았듯 엄청난 실력을 자랑하며 주짓수도 리카코 유아사와 같이 블랙 벨트로 세계 최정상에 선 인물도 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주짓수의 인기가 우리나라가 훨씬 많고 훌륭하신 선수분들의 노력으로 세계 무대에서도 빛을 점점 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는 우리나라가 더 밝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떨까요? 사실 중국 주짓수 씬에 대한 평가는 우리보다 좀 더 뒤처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실제로도 한국인들이 중국 대회에 참가하여 쉬 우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도 했죠. 그런데 ADCC 아시아 오세아니아 트라이얼에서 이변이 일어납니다. 마이너스 66kg 체급 일본의 다이키 요네쿠라, 히로 그립만 잡히면 꺾어본다는 무시무시한 grappler. 하지만 이 선수를 꺾고 정상에 선 인물은 쉬화이칭, 바로 중국 선수였습니다. 여기서 TMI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플로 그래플링의 ADCC trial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이 친구가 얼굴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중국이라는 변방에서 우승까지 하는 이변을 일으켰는데 너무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IBJJF 공식 채널도 그렇고 이번 유러피언에서 디오고 헤이스와 쇼야 이시구로와의 결승 해설도 그렇고 아시아를 다루는 비중과 방식에 대해서 적지 않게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얼른 아시아 선수들이 강해져서 무시하지 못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로 돌아가서 시우하이칭은 ADCC 본선 준비를 위해 B팀의 ADCC 캠프에 합류합니다. 일본의 켄타 이야모토 그리고 같은 스폰서십을 가진 조제프 첸과의 인연 때문일까요? 어쨌든 그는 치열하게 훈련하며 본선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준비 끝에 마침내 맞닥뜨린 상대는 현 체급 디펜딩 챔피언 베이비 샤크 디오고 헤이스. 최악의 대진이지만 이제 피할 곳은 없습니다. 시화이칭은 기적을 만들기 위해 무대에 오릅니다. 가볍게 손을 마주치고 스탠딩 공방이 시작됩니다.
디오고의 foot sweep 시도. 시화이칭 넘어지듯 하지만 균형을 유지하며 공방을 이어나갑니다. 시화이칭도 이런저런 공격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디오고에겐 먹히지 않는군요. 손싸움이 계속되며 경기는 점점 팽팽해집니다. 그리고 기회를 잡은 시화이칭 공격을 시도합니다. 훌륭한 시도였지만 디오고 헤이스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베이비 샤크의 반격이 시작되는군요. 하지만 시화이칭도 끈질기게 버텨내며 그의 머릿속에 해볼만 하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스탠딩 재개 후 takedown을 허용해버리고 마는군요.
Just when I say that.
디오고 헤이스의 강력한 압박이 시작됩니다. 리커버리에 집중하느라 정신이 없는 시화이칭.
But very close. Now he's gonna have to get
하지만 디오고도 욕심이 과했는지 포지션이 뒤집히는 순간이 옵니다.
a little sneaky arm lock attempt, but just missed.
하지만 몇 초 못 버티는군요.
Nice. Boy King punches that wrist by.
다시 포지션을 내주고 디오고의 choke 시도가 들어갑니다.
We got a
빠져나오기 어려운 상황.
We've seen him hit a Darce in the recent champ matchup a
그리고 결국
There, now it's better.
couple months ago, putting pressure on top of that elbow,
탭!
That's it.
and he submits him.
디오고 헤이스에게는 4분도 과했군요. 이렇게 경기를 이긴 디오고 헤이스는 ADCC 2024에서도 우승을 합니다. 결승에서 디에고 파토를 꺾고 ADCC 2연패를 달성한 것이죠. 시화이칭은 1라운드에서 탈락했지만 그가 만들어낸 여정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저희 입장에선 마냥 부럽기만 한 게 사실입니다. 일본은 거의 매회 초대받고 있었고 중국마저 이렇게 본선에 진출하니 뭔가 아쉬운 마음인 거죠. 하지만 요즘 도복신에서는 메이저 대회에서 수많은 선수들이 podium에서 당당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만큼 노기신도 곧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앞으로 한국의 grappler들이 ADCC 무대에서 강한 모습으로 등장하길 기대하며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본 채널은 한 달에 990원으로 가입할 수 있는 멤버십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사실 뭐 가입한다고 좋은 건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분이 좋아지겠죠. 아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